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처음 오신 분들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여기 가운데 보이시는 텔레그램 채널 주소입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뉴스라든가 시장 및 기타 관련된 뉴스들을 보실 수 있으시니까 영상 끝나시고 하단에 링크 누르셔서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반대로 텔레그램 없으신 분들 핸드폰에 어플 설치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12월 5일 한번 시장 마감 브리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젯밤 미국에 제가 텔레그램에 글도 남겨드렸었죠. 예, 미국 증시가 다시 반등을 하면서 상승을 한다. 다시 미중 무역 협상에 관련돼서 반전된 매체에서 뉴스가 나오면서 상승하는 분위기여서 우리나라도 금일 좀 상승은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했었지만 장 초반에는 빨간불로 들어왔었지만 장 후반이 갈수록 결국은 외국인들의 매도세와 특히 선물에서의 또 외국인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코스피, 코스닥 둘 다 하락 마감을 하였습니다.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1일째 지금 외국인의 지금 매도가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요. MSCI 지수의 비중을 봐더라도 대만한테 지금 현재 역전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즉 그 말은 우리나라 증시에 현재 외국인 자금이 전혀 들어오지 않는다. 또 지금 12월 5일 지금 아람코 상장도 지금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투자처 중에서 한국이 약간 좀 소외되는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지는 하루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럴수록 우리가 배우고 있고 공부하고 있는 기준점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지키셔야 되고 뉴스에 따라서 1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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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비 하시다 보시면 오히려 계좌의 손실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 있던 종목을 저희가 같이 배우는 기준선에 왔을 때 손절선을 잡아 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수익 좀 나실 수가 있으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런 장세에서는 여러분들 롱 포지션보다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짧은 수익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이익 실현을 하시는 전략을 가지고 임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금일 특징 섹터를 보시면 대부분의 섹터가 좀 하락을 했습니다. 뭐 시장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다만 이제 MLCC 적측 세라 콘덴서라고 할 수 있죠. 핸드폰 기판에 좀 들어가는 부품인데요. 대만에서 좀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상보다 빠른 이제 대만 MLCC 업체들의 회복이 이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업체에서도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삼성전기가 오늘 좀 시장 하락에도 불구하고 3%대 상승을 하면서 좀 마감을 보였습니다. 중국의 이제 5G 스마트폰이 이제 확대될 예정이고요. 또 애플의 또 신제품이 2020년 상반기부터 또 나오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에는 다시 한번 핸드폰 관련된 MLCC 부품주들이 한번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삼성전기가 좀 상승을 했습니다. 이외에도 또 구충제 관련된 테마가 좀 올라갔었는데요. 펜벤다졸 복용 개그맨이 CT 검사를 12월 6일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좀 기대감이 오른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제 구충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장난을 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전혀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임상적 근거가 전혀 없다. 오히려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라고 이제 경고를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전혀 실체가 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다라는 개인적 의견을 좀 내보겠습니다. 반대로 또 대북 관련주죠. 요새 뭐 계속 북미 긴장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전날이었죠. 트럼프 대통령의 무력도 가능하다 하자 이에 이제 북한에서도 참모총장이죠. 예, 우리도 마찬가지로 무력에 대응할 수 있다라는 일반 언론적인 이야기가 나오면서 오늘 남북 경협주, 철도 관련주들이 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내일 섹터를 한번 일장 보시면요. 내일은 뭐 큰 이슈는 없고요. 오늘 오펙 산유회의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오늘 예정이 되어 있고요. 내일 넥슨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라는 게임이 글로벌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6일부터 9일까지 테스트를 진행하니까 일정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한번 좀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것처럼 이미 다 이날 무너진 모습을 보이고 12월 2일 날 기술적 반등에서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2100포인트에서 지금 2000 거의 60포인트까지 내려왔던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좀 대응을 하셔라는 말씀 어제에 이어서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반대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미 이전부터 하락의 징조가 더 심해졌었고 대부분 시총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바이오주들이 급등락을 하면서 오히려 지금 많이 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금일도 1% 넘게 좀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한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개별주 코스닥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전에 제가 11월 달에도 말씀드렸지만 12월에 대주주 매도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좀 개인 물량이 좀 많거나 대주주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 조금 매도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코스닥에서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와 더불어 시장 상황도 안 좋은 상황에서 오히려 그것까지 겹치면서 조금 하락을 하는 모습, 또한 이제 어제 뉴스에도 알려드렸지만 이제 공매도가 들어오면서 신용 잔고라든가 지금 상당히 그런 게 안 좋습니다. 즉 증시가 올라가기 위해서 개인들의 지금 신용 잔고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의 신용 잔고가 어느 정도 또 소진이 되어야지만 수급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개인들의 신용 잔고도 조금 더 떨어져야 된다. 그 말은 즉 개인들의 물량이 좀 줄어들고 어떻게 보면 이제 안타까운 얘기지만 손절이 좀 나와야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저점에서 좀 받아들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보수적 관점으로 올 연말까지 좀 대응을 해주셔야 되실 것 같겠고요. 항상 기준점에 의해서 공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큰 손실은 안 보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떠한 종목들이 좀 올라갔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디에스티라는 종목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리 종목이었었는데 감사 의견이 나오면서 감사 의견이 적정하다는 나오면서 상한가를 간 모습이고요. 오늘 뭐 가장 시장에서 이슈가 됐었을 겁니다. 젬백스. 한 3일 전에 제가 이제 내일의 이슈에서 나왔었죠. 젬백스 알츠하이머 임상 2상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다. 오늘 거의 뭐 천당과 지옥을 오아가는 차트 모습인데 결국에는 오늘 26%로 좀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젬백스 이와 더불어서 젬백스 지오라든가 삼성제약이 젬백스 관련된 뉴스로 오늘 조금 강력하게 상승을 했던 모습이었고요. 이에 더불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 또 이제 파인텍 같은 폴더폰 관련된 종목들 계속 지금 상승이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 거기다 이제 덕우전자 같은 경우에는 무선 이어폰, 같은 세트죠. 이제 무선 이어폰과 수혜 기대감에 오늘 계속 지속적인 상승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상승하는 종목들이 계속 상승하는 이유는 우리가 공부했던 이 기준선들을 이탈하지 않고 거기서 계속 반등이 나오면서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상승을 하는 모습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 기준선까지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고 이런 상승에는 꼭대기에서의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이 아니고 이런 데서 추격 매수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보수적 관점에서 좀 마음을 좀 차분하게 내려놓으시고 이런 기준선이 올 때까지 한번 매수를 해보셔야 여러분들이 손절도 좀 짧아질 수가 있다. 그리고 나서 수익도 쉽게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간략한 선세계를 공부하실 수 있는 부분 여러분들 한번 체크포인트를 한번 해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또 상승한 종목들 이전에 말씀드렸던 우리 같이 공부했었던 인프라웨어가 눌림목 주고 오늘 약 10% 정도 상승을 했던 모습, 또 압타바이오 말씀드리면서 요새 최근에 좀 박스권이다 라는 모습 드렸는데 얍타바이오가 오늘 또 8% 넘게 좀 상승을 했고요. 예, 저점 관련주 그 전에 수급이 좀 들어왔었다 하는 TA 항공, 정강성 오늘 7% 시장 이런데도 상승을 했던 모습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이제 애니 능률이죠. 뭐 이틀 전부터 12월 3일 날 수능 결과가 나오면서 오늘 애니 능률 장중에 최대한 26%까지 상승을 했다가 차익 매물이 나왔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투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하시면 오히려 손실폭이 어마어마하게 20% 정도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셔갖고 눌림목 자리에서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되실 것 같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ITX, M2N 같은 경우에도 눌림목을 여러분들 주면서 좀 상승한 모습, 상신전자도 마찬가지죠. 항상 눌림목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1차적으로 좀 대응을 한번 해보셔라 라는 말씀 공부하고 체크를 해보겠고요. 오늘 좀 같이 보실 종목 중에서는 먼저 이제 쇼박스입니다. 일단은 기술적 분석으로 저희가 드리기 때문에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되실 거고, 쇼박스 최근에 이전에 8월 초였죠. 8월 초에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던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숨고르기를 하고 쌍바닥을 좀 만들어준 모습. 그리고 나서 최근에도 거래량 없이 224일선과 기준선 33일선을 지켜주면서 이 박스 형태에서 지켜주면서 오늘 돌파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쇼박스 이전 <clears throat> 박스 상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3,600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한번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되실 것 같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하이비전 시스템 최근에 좀 상승을 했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까지 좀 아직까지 우상향하는 추세 꽤 이탈하지 않았고요. 기술적으로 지금 33일선 부근 있기 때문에 여기 이 선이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하이비전 시스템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겠다. 최근에 기관들이 대량으로 좀 순매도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좀 체크 포인트로 한번 가져보시면 좋겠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대로 또 이번에 보시면 거래량은 많지 않은 종목이죠. 예, 동원수산입니다. 예, 동원수산도 요새 최근에 미약하지만 기관들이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었고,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수급이 좀 들어왔던 모습, 뭐 차익 실현이 좀 나갔던 부분이 있지만 다시 한번 기술적으로 한번 노려볼 수도 있는 부분이다. 이전에 고점이 한 11,000원 정도가 이제 돌파되는지 여부를 여러분께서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관심을 가지시면 되실 것 같겠고, 현재 224일선을 뚫어주고 나서 이탈하지 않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서 공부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저가주입니다. 서울반도체인데요. 서울반도체 뭐 상당한 지금 뭐 하락폭입니다. 한때 3만원대도 갔던 주식이 12,000원대까지도 내려갔던 지금 모습이고, 최근에 저점을 좀 만들면서 좀 박스권을 좀 이뤄내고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일단 수급이 들어와 있었고, 최근에 지금 4일 연속 기관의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금융투자와 투신, 사모펀드에서도 지금 들어왔던 모습, 뭐 배당 관련될 수도 있기 때문에 서울반도체 한번 여러분들께서도 눌림 차트 224선의 안에 있는 주식이지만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바닥주로서 한번 좀 배당도 있고 한번 관심을 한번 가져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종목은 이제 기술적 반등을 좀 노려보는 건데요. 인상가입니다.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좀 들어오고 나서 기간 조정을 조금 거쳤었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공부하고 있는 자리죠. 220선과 330선 기준선 이탈하고 여기서 좀 지지를 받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1870원을 짧은 손절선으로 잡으시고 지지를 못 하신다 그러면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될 거고, 반대로 좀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 단기적 관점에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대응을 좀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항상 지금 시장이 21일 연속이면 거의 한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한 달 내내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예, 우리나라 한국 증시 어떻게 보면 너무 좀 소외되지 않는 건가, 투자자들에게, 예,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그런 좀 모습을 보이는데요. 물론 이제 증권사에서 내년에 장밋빛 호재의 레포트들이 계속 나오고는 있습니다. 2019년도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기저효과라고 하죠. 그러니까 19년 대비는 보다는 좋아질 수 있겠다라는 이제 기준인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의 이제 모멘텀들, 외국인들이 정말 매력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거냐라는 점이 부각이 되어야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또 체크하실 거는 이제 선물과 현물에서의 외국인 수급, 그리고 환율. 지금 환율이 다시 1190원대, 오늘 조금 빠졌습니다만 1190원을 지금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환율이 좀 더 내려와야 외국인들도 좀 공격적으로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점을 여러분도 생각해 보시면서 보수적으로 항상 공부하시면서 눌림목 자리를 이용하신다면 좀 어려운 장에서도 여러분들께서도 큰 수익은 아니지만 손실을 보지 않으실 수 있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주식은 여러분들이 의존하는 게 아니고 공부를 하시면 항상 상승하는 종목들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시면 공통점을 찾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예, 항상 뭐 주말이시라든가 그런 것 좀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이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버티시다 보면 다시 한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겠고요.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다시 한번 눌러드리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